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야생 멧돼지를 잡으면 포상금을 지급하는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횡성의 한 엽사가 다른 지역에서 발견된 죽은 멧돼지를 사냥으로 잡은 것처럼 속여 포상금을 받으려다 적발됐는데요. 이 때문에 바이러스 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휴연 기자입니다.
발생이 됐는데 홍천에서 발생된 걸 자기가 갖고 와서 횡성에다가 해가지고 횡성에서 해서 조를 투입을 시켜야 돼요.
이달 십칠일자 강원도 횡성군의 야생 멧돼지 포획 보고서입니다. 횡성 유해조수 구제단 소속의 한 엽사가 멧돼지 한 마리를 사냥해 가져왔다는 내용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그리고 사흘 뒤 이 멧돼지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에 감염된 것으로 보인다는 환경부의 검사 소견이 나왔습니다.
많이 해요. 지금도 왜 많이 하냐 그러면은 야생동물이랑 농작물 피해 때문에 된다.
횡성군엔 비상이 걸렸습니다.
의심만 된다 그래가지고 던지만 했어요.
횡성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건 사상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서 이게 발생이 된 거다. 철조망 치는 작업도 급하게 돌아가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협의를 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 관내에 있는 수렵단을 사무국장님들을 제가 소집을 했어요.
하지만 신고자는 홍천에서 죽은 멧돼지를 발견해 횡성에서 사냥한 것처럼 꾸몄다고 뒤늦게 털어놨습니다. 포획 실적이 저조한 동료 구제단원을 도와줄 생각에 그 사람의 이름으로 거짓 신고를 했는데 일이 너무 커졌다는 겁니다. 횡성 구제단은 횡성에서 잡은 멧돼지에 대해서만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또 보상금이 죽은 멧돼지는 마리당 최대 이십만 원이지만 사냥한 건 최대 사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허위 신고의 이유였습니다.
그거는 제가 같은 위에서 저거랑 실적 올려주려고 그냥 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면 보통 뭐 붉은 반점이 나고 뭐 이런 증상이 있는데 전혀 그런 것도 없었고.
더 큰 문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멧돼지가 홍천에서 횡성까지 오십 킬로미터 넘는 거리를 무방비 상태로 이동했다는 겁니다. 또 발생지에 대한 방역 조치도 늦어졌습니다.
딴 데로 이동을 한다거나 또는 진단이 너무 늦어진다거나 하면 주변으로 질병 전파 위험성은 더 커지기 때문에.
횡성군은 허위 신고자의 관련법 위반 여부를 검토해 형사고발 등 후속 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사람이 누가 있냐 그랬더니 임도길 작업하는 하면 우리가 그 사람이 이제 자체적으로 뭐 포획을 하겠다라는 사람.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